트럼프 관세 정책이 대통령의 권한에 해당하는지를 따지는 미국 연방대법원의 첫 재판은 세 시간 내내 치열하게 전개됐습니다. 국제 비상경제권한법을 관세 부과의 법적 근거로 삼은 것이 타당한지를 가리는 것이 쟁점으로 트럼프 대통령 측은 만성 무역 적자는 국가안보와 경제에 큰 위협이고 이런 비상 상황이 관세 부과의 근거라고 주장했습니다. 원고 측은 해당 법안은 대통령이 마음대로 관세를 정하고 변경할 권한까지 넘겨줬다고 볼 수 없다고 맞섰습니다. 앞서 일, 이심 법원은 일방적 관세 부과는 대통령의 권한 밖이라며 트럼프 대통령을 외면했습니다. 보수 성향 대법관이 다수인 대법원에서도 비상사태를 근거로 무제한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는 정부 측 주장엔 의구심을 나타냈습니다.
The tariffs are uh, a tax, and that's a core power of Congress. But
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재판은 미국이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라면서도 설령 패한다 해도 다른 법을 대안으로 삼아 관세 정책을 이어갈 뜻을 비췄습니다.